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음, 윈도우를 설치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시는데 자꾸 블루스크린이 뜬대요. 그래서 저희가 어, 출장을 갔고요. 고클린을 이용해서 한번 내용을, 오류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뭐 램 접촉 불량이라 램이나 바이러스 충돌로 나와요. 그리고 어, 파워 부족으로 나오는데 음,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러면 윈도우 손상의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한번 재설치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음, 바이오스에 들어갔는데요. 사양이 굉장히 높죠. 어, 부팅 순서만 바꿔주고요. 다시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하고 있어요. 어, 저장 장치는 그대로 두고요. 어, 실제로 윈도우가 설치되는 장치는 완전히 삭제한 다음에 진행을 해요. 통으로. 설치는 순조롭게 끝났고요. 음, 이상 문제는 없더라고요. 어, 만약에 어, 하드웨어적으로 미세한 불량이 있었다고 하면 설치 과정에서 발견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는 버전이 굉장히 낮았, 낮았었거든요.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어, 이게 저희가 오래전에 이월달, 어, 이월달이구나. 이월달에 진행했던 건이에요. 음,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어서 다시 올리는 건데요. 아무튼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했어요. 인터넷도 잘 되고 드라이버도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예요. 어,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블루스크린은 안 뜨더라고요.